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물체 단위의 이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어, 상식적인 내용이기도 하고요. 나중에 수력 발전할 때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단위를 이제 맞춰줄 때 어, 질량, 무게, 중량 이러한 개념들이 헷갈려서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혼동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토대로 해서 질량, 중량, 자, 킬로그램, 킬로그램 포스, 뉴턴을 자, 헷갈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이번 시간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수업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로 질량, 무게, 킬로그램, 킬로그램 포스, 뉴턴의 단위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질량은 보통 M으로 표시를 많이 하고요. 자, 무게는 중량이라고 하는 자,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질량과 어, 무게는 완벽하게 다른 친구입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 이런 거랑 똑같아요. 저희 사백 원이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사백 원이 단위죠. 그리고 사백 미터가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 둘은 숫자는 같죠. 허나 단위가 어떻습니까? 완벽하게 다르죠. 자, 이렇듯 질량과 무게라고 하는 것은 언뜻 보면은 연관성이 있는 것 같지만 전혀 다른 친구라는 사실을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명심을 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질량은 자, 물질이 지닌 자, 고유의 성질로 정의가 됩니다. 허나 무게는 물질이 지닌 고유의 성질에다가 자, 중력이라는 것이 곱해져서 무게라는 것이 나옵니다. 혹은 무게가 중량이라고도 자, 표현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 한번 넘어가 보죠. A라는 사람이 자, 지구에도 있고요. 자, 화성에도 있고요. 달에도 있습니다. 자, A라는 사람이 지구에서 몸무게를 한번 쟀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몸무게는 자, 육십 킬로그램로 체중계에 찍혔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육십 킬로그램는 자, 육십 킬로그램이니까 질량을 의미를 할까요? 혹은 무게를 의미를 할까요? 자, 사실 체중계에 나오는 이 숫자 있죠? 요 친구는 바로 육십 킬로그램이 아니라 육십 킬로그램 자, 포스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얘를 어떤 식으로 읽냐면 킬로그램 포스 혹은 킬로그램 힘이라는 단위로 읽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질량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친구입니다. 허나 관습적으로 육십 킬로그램 포스를 어떤 식으로 읽냐면 우리 질량 단위 있죠.
킬로그램으로 읽는다라는 거죠. 자, 원래 뜻은 킬로그램 포스를 나타내지만 뭐로 읽는다? 자, 육십 킬로그램이라고 읽는다라는 거죠. 자, 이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십 킬로그램 포스로 자, 여기에 이렇게 찍혔다라는 거죠. 허나 우리가 읽을 때는 킬로그램으로 읽는다. 자, 육십 킬로그램 포스는 자, 힘의 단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체중계에서 재는 자, 요 값 있죠. 육십 킬로그램 포스. 얘는 힘의 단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육십 킬로그램 포스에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을 곱해주면 오백팔십팔 뉴턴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킬로그램 포스와 뉴턴 사이의 이 관계는 구 점 팔을 곱하냐 혹은 구 점 팔을 나누냐 하는 차이 말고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의를 하셔야 돼요. 자, 킬로그램 포스와 뉴턴은 자, 둘 다 힘의 단위다. 자, 이렇게 가려면 구 점 팔을 곱해주면 되고요. 자, 이렇게 가면 구 점 팔을 나눠주면 됩니다. 자, 단순 단위 환산의 의미밖에 없어요. 반드시 명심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오백팔십팔 뉴턴이라는 값을 A라는 사람이 지금 힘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F는 엠에이라는 식 여러분들 잘 아시죠? 현재 F 값이 오백팔십팔이고요. 자, 질량은 모르고, 자, 가속도는 어떤 가속도죠? 자, 중력 가속도입니다. 그래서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을 이런 식으로 곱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백팔십팔에다가 구 점 팔을 나눠줬더니 질량이 어떻게 나온다? 자, 육십 킬로그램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킬로그램 포스와 킬로그램은 전혀 다른 차원의 친구들이지만 어떻습니까? 육십이라고 하는 숫자가 같죠. 그래서 우리가 체중계를 보고 사실은 육십 킬로그램 힘이지만 육십 킬로그램이다라고 유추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체중계에 나오는 이 눈금은 원래 킬로그램이다, 킬로그램이 아니다. 자, 킬로그램이 아니라 킬로그램 힘이라고 하는 힘의 단위다. 허나 이 값은 자, 육십 킬로그램이라고 하는 이 숫자와 크기가 같죠. 그래서 육십 킬로그램 힘을 자, 육십 킬로그램라고 읽는다라는 거죠. 자, 그 차이 말고는 없습니다. 자, 단순히 숫자 크기만 같을 뿐 킬로그램과 킬로그램 힘은 전혀 다른 친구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래서 육십 킬로그램은 질량을 의미하고요. 자, 육십 킬로그램 포스는 자, 힘을 의미한다. 그리고 사실 우리가 체중계에 찍히는 것은 육십 킬로그램 포스인데, 자, 숫자 크기가 같으니 자, 우리가 육십 킬로그램이라고 유추해 볼 수 있다라는 것뿐이지 전혀 둘은 다른 친구다라는 사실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자, 그럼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질량이라고 하는 것은 물체 고유의 성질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러한 질량들은 중력이 변해도 일정한 값을 갖게 됩니다. 자, 그럼 A라는 사람이 자, 화성에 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화성에서는 A라는 사람 질량이 변할까요? 자, 변하지 않겠죠. 왜냐? 물체 고유의 성질이기 때문에 질량은 전혀 변하지 않아요. 자, 여기 보시면 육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 똑같죠? 제가 왜 이렇게 나왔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가 달라지죠? 이렇게 가게 되면 자, 질량은 변화가 없고요. 중력 가속도에 변화가 생깁니다. 그래서 체중계에 어떤 값이 찍히게 되냐면 자, 육십 킬로그램에다가 화성의 중력 가속도는 삼 점 칠 미터 per sec 제곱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삼 점 칠을 미터 per sec 제곱을 곱해주면 이백이십이 뉴턴이 나오게 됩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킬로그램 힘과 뉴턴은 단순 단위 환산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래서 뉴턴에서 킬로그램 힘으로 바꿔주려면 구 점 팔로 나눠주면 되겠죠. 자, 구 점 팔로 나눠주면 이십이 점 육 킬로그램 포스가 나오게 돼요. 체중계에는 어떤 값이 사실 찍히게 되는 것이다? 자, 킬로그램 포스라고 하는 것이 찍히게 돼요. 그래서 여기에 이십이 점 육이 찍히게 될 거고요. 단위는 뭐로 뜬다? 자, 킬로그램으로 뜨겠죠. 그래서 체중계에 나와 있는 이 숫자는 사실 킬로그램이 아니라 무엇이다? 자, 킬로그램 포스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중력 가속도가 거의 삼분의 일이 됐죠. 자, 따라서 킬로그램 포스도 어떻게 된다? 삼분의 일이 됐고요. 당연히 뉴턴도 삼분의 일이 됐겠죠. 허나 뉴턴과 킬로그램 힘은 단순한 단위 환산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뉴턴에서 킬로그램 포스로 가려면 나누기 구 점 팔. 자, 킬로그램 포스에서 뉴턴으로 가려면 곱하기 구 점 팔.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달로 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달로 갔다. 자, 달로 가게 되면 사람 질량이 변할까요? 자, 물체 고유의 성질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A라는 사람은 달에 가도 항상 육십 킬로그램이에요. 그래서 F는 엠에이, 자, 요 친구에서 질량이 육십 킬로그램고요. 중력 가속도가 일 점 육 미터 per sec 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F의 값은 구십육 뉴턴이 돼요. 구십육 뉴턴을 킬로그램 포스로 바꿔주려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자, 구 점 팔로 단순히 나눠주면 뭐가 나온다? 자, 킬로그램 포스가 나와요. 그래서 구 점 팔 킬로그램 자, 포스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얘도 똑같아요. 자, 지구랑 한번 비교를 해보죠. 자, 지구에서 달로 가게 되면 자, 킬로그램 포스가 어떻게 됩니까? 자, 육분의 일로 줄죠. 자, 뉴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허나 질량은 변함이 없다. 요거 잘 알아두세요. 자, 그럼 이 친구는 달에서 체중계를 재면 체중계에 얼마가 찍히겠습니까? 얘가 찍히겠죠. 허나 눈금에는 킬로그램으로 남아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질량으로 착각할 수가 있겠죠. 자, 이 점을 좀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힘이란 질량의 가속도를 곱한 값으로 결정된다. F는 엠에이입니다. 아주 유명한 식이죠. 자, 두 번째, 지구에서 모든 물체는 대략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의 가속도를 갖는다. 따라서 질량이 일 킬로그램이라면, 자, M이죠. 구 점 팔 뉴턴의 값을 갖고, 왜 구 점 팔 뉴턴의 값을 가질까요? 자, 일 킬로그램에다가 일 미터 per sec 제곱을 곱하면 구 점 팔 뉴턴이 나오게 됩니다. 자, 구 점 팔 뉴턴은 자, 킬로그램 포스로 바꿔주려면 단순히 구 점 팔만 나누면 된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구 점 팔로 나누게 되면 일 킬로그램 포스 혹은 일 킬로그램 힘이라는 값을 갖게 되고, 체중계에서는 질량이 일 킬로그램인 물체는 일 킬로그램 포스로 측정되며, 우리는 자, 지구에서 이를 두고 일 킬로그램이다 라고 읽는다라는 거죠. 그냥 읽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이 물체는 구 점 팔 뉴턴의 힘을 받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공학적인 단위를 맞추기 위해서는 자, 질량 M과 자, 무게 또는 중량의 구분을 정확하게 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무게 또는 중량은 질량에다가 자, G 값을 곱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수력 발전 같은 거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처음에 헷갈려 하시는 게 바로 질량, 무게, 중량입니다. 자, 그래서 나중에 이제 수력 발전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처음에 가장 헤매는 것이 바로 단위 맞출 때 많이들 예, 헤맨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 사실을 반드시 잘 알아두시고요. 자, 두 번째로 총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질량은 물체 고유의 값이다. 자, 물체 고유의 값이기 때문에 지구든 화성이든 달이든 자, 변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육십 킬로그램으로 항상 일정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체중계에서 질량을 관측한 적이 있다 없다? 자, 없습니다. 우리는 질량을 단 한 번도 관찰한 적이 없어요. 따라서 체중계에 나타나는 숫자를 질량이라 하지 않고 무게 또는 중량이라고 하죠, 보통. 허나 읽을 때 뭐로 읽는다? 자, 계속 관습적으로 킬로그램 킬로그램 읽다 보니까 진짜 이것이 질량이다 라고 착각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무게 또는 중량이기 때문에 자, 킬로그램 포스로 나타나지만 우리가 읽을 때는 킬로그램으로 읽는다라는 거죠. 따라서 체중계의 값은 킬로그램 힘이라는 값이며 이는 자, 힘의 단위죠. 자, 힘의 단위를 나타내고 뉴턴 단위로 환산해 주기 위해서는 구 점 팔이라는 값을 곱해 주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킬로그램 포스와 뉴턴은 모두 힘의 단위다. 그런데 단순한 단위 환산을 위해서는 곱하기 구 점 팔 나누기 구 점 팔만 해주면 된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킬로그램 힘 또는 뉴턴 단위는 모두 힘의 단위다 라는 거. 자, 마지막으로 한번 더 살펴보죠. 체중계에 나타나는 숫자를 질량이라고 하지 않고 무게 또는 중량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원래는 킬로그램 포스지만 관습적으로 자, 킬로그램으로 읽는다라는 거 잘 알아두십시오. 했던 말 제가 계속 반복을 하는 겁니다. 자, 따라서 일 킬로그램 힘은 구 점 팔 뉴턴과 대응하는 값이며 이는 위치에 따라 중력이 달라지는 것과 상관없는 단순 단위 환산일 뿐이다. 아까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렸죠. 자, 중력이 작아지는 곳으로 갔을 때 킬로그램 힘은 작아지고 당연하죠. 자, 작아진 킬로그램 힘에 구 점 팔을 곱해주면 그냥 뉴턴 값으로 환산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중력이 커지는 곳으로 갔을 때 킬로그램 힘 값은 커지고 커진 킬로그램 힘에 구 점 팔을 곱해주면 당연히 뉴턴 값으로 환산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뉴턴에서 킬로그램 포스로 가려면 자, 구 점 팔을 나눠주고 자, 킬로그램 힘에서 뉴턴으로 갈 때는 구 점 팔을 곱해준다. 따라서 무게 또는 중량이다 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힘이죠. 그래서 M 곱하기 A, 뭐 A가 중력 가속도를 갖기 때문에 G가 되겠죠. 그래서 무게 또는 중량을 뉴턴으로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 잘 알아두세요. 혹은 체중계에서 잴 때는 뉴턴에다가 구 점 팔을 나눠 가지고 자, 킬로그램 포스로 나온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서 중력 가속도가 더 작아진 곳으로 갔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 값이 줄어드니까 무게 또는 중량도 당연히 줄어들겠죠.
자, 체중계에서도 마찬가지죠. 뉴턴에다가 구 점 팔을 단순히 나눠주면 킬로그램 힘이 나오죠. 자, 얘가 줄고 구 점 팔을 나눠주면 당연히 체중계 값도 줄겠죠. 허나 질량은 변함이 있다 없다? 자, 질량은 변함이 없다. 자, 그 다음에 중력 가속도가 더 커진 곳으로 갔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M 곱하기 A에서 자, A 값이 더 커지죠. 그러면 당연히 무게 또는 중량도 커지죠. 자, 체중계에 나타나는 값은 자, 뉴턴 값에다가 단순히 구 점 팔을 나눈 거죠. 자, 늘어난 거에다가 구 점 팔을 나눴으니까 당연히 체중계 값도 늘어났겠죠. 허나 질량은 변함이 있다 없다? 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나중에 수력 발전할 때 질량, 무게, 중량을 정확하게 구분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드릴 겁니다. 어, 뭐 무게라고 해서 킬로그램 쓰고 이런 일은 절대 없을 거예요. 자, 부족한 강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